오늘은 미술로 꼭 예중을 가야 하는 이유, 엘리트 코스를 밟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저도 예중에서 뭘 가리키는지는 잘 몰라요. 아카데믹한 기본기를 위주로 가리키는지, 아니면 어려서부터 현대미술을 접하게 함으로써 음, 개인의 어떤 그 창조성이나 재능 이런 걸 맞춤식으로 발전을 시켜주는지 전혀 아는 정보는 없어요. 예고는 뭐 적당하죠. 수능 공부도 시켜야 되고 내신도 중요하고 실기도 시켜야 되니까 뭐 예고에서 수업을 하는 거는 다양하게는 못하는 건 확실해요. 입시가 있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할 필요가 없잖아요. 자기 정, 일 학년 때는 당연히 공통 실기를 해서 서양화, 회화, 그치? 한국화, 동양화, 조소 입체, 그 다음에 디자인, 뭐 그 네 개 과고 나머지 뭐 다른 예고들이 있긴 하지만 도예과나 뭐 있긴 하지만 전통학교 일반적으로는 그 네 개 과가 포맷인데, 예고는 이제 제껴놓고 어차피 예고도 입시다. 그 안에서 뭐 소묘나 뭐 자기 전공 과목, 그 다음에 뭐 교내 미전 뭐 이 정도 하는 거지. 어차피 뭐 이 학년 때 전공 과목 되면은 그, 그때부터 바로 입시니까 실기 그것만 파는 거니까 뭐 예고는 그렇다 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중을 꼭 가야 하는 학생들, 이건 미술에 해당하는 겁니다. 정말 어려서부터 자기는 음, 미술이 너무너무 좋아. 정말 정말 좋아. 그리고 그림도 자기는 아카데믹한 전통적인 어떤 풍경화, 인물화, 그 다음에 뭐 애니메이션, 이렇게 어떤 형상 사실성을 기반으로 한 구상성 있는 그런 눈에 보이는 거를 그대로 재현해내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유독 있을 거예요. 그런 아이들은 정말로 어렸을 때부터 그 기본기를, 기초를 다지고 형태와 색 이런 감각을 기르면서 꼭 해야 된다. 나이 먹어서 배우려면 시간이 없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다 여러 가지 경험해보고 예고에 가서 입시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대학 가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나는 어떤 작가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미 프로라고 생각하고 대학 수업을 들어가면서부터 자신만의 그 색깔이 작업 세계, 세계관 그런 게 이제 터져 나오는 거지. 본격적으로 실력 발휘를 하는 거지. 걔는 그러면 그냥 글로벌이에요. 이미 기본기는 다 끝났기 때문에 뭐 재료 기법, 무슨 표현 기법, 남들은 인문계 고등학교 나와서 뭐 그냥 조악스럽게 허접하게 얼렁뚱땅 과제물 내고 이럴 때 얘네들은 그냥 과제물 하나하나 낼 때마다 그냥 개인전에 작품 낼 정도 퀄리티가 나옵니다. 그런데 뭐 실험적이고 어떤 현대미술, 퍼포먼스, 개념미술, 영상작업, 사진작업, 또 뭐 있어? 오브제, 꼴라주, 대지미술. 미술의 그 형식이 카테고리가 너무 많잖아요. 근데 이런 거는 굳이 예중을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발레를 해. 이제 다른 전공으로 넘어가 볼게요. 발레를 해. 그럼 나이 들어서 발레를 한다? 몸이 다 굳었는데 근육이랑 뼈, 이 하드웨어가 다 그 안 좋은 그 자세, 이상한 보행 습관, 꾸부정한 체형, 이걸 갖고 다시 뼈를 우두둑 우두둑 피고 막 스트레칭하고 뒤늦게 막 고등학교 다 몸이 이제 성장이 다 끝났는데 그때서 뭐 발레를 한다? 말도 안 되는 거지. 세계적인 발레리나들 보세요. 어렸을 때부터 하잖아. 바이올린? 바이올린은 뭐 중학교 때부터 시작해서 뭐 음대에 가서 뭐 세계적인 바이올린 연주자가 된다? 말도 안 되는 거거든. 바이올린 보통 다섯 살, 빠르면 네 살, 늦으면 한 일곱, 여덟 살부터 시작해서 쭉 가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예중, 예원 가고, 예고 가고, 유학 가고. 음악은 뭐 경쟁이 또 음악도 치열하잖아요. 세계적으로 나가면 뭐 난다 긴다 하는 사람이 하늘 위에 하늘 있으니까 어설프게 해서는 안 되니까 어렸을 때부터 시키는 거지. 모르니까 내 아이가 진짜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니까 일단 어렸을 때부터 시작을 해놓고 하다가 아, 아닌데요, 아닌데요 그러면 접는 거고 취미로 하는 거고. 그래서 체육도 마찬가지죠. 체육도 손흥민, 손흥민 뭐, 뭐 당연히 유소년 스포츠 체중 가야 되고, 뭐 박지성 같은 경우야 뭐 약간 특별한 케이스지. 미술, 와, 이 예술은 짧고 인생은 더 짧다. 순간이다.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너무 빠르다.
예술은 너무너무 긴데 그 중에서도 내가 인물화를 그리고 싶다. 사실적인 인물화 작가가 되고 싶다. 고전주의 화풍으로. 그럼 이거는 끝이 없는 거야, 끝이. 한 작품 그리는데 일 년씩 걸리는 사실화, 극사실, 하이퍼 작가들 평생 해봐야 뭐 사십 점 그리잖아요. 일 년에 한 작품 그리는데. 그럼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되는 거야, 이 친구는. 물론 기량이 좋고 천재적인 재능이 있으면 뭐 삼십에 시작해도 뭐 독학으로 해도 되죠. 근데 그 기왕 미술에 관심이 있고 부모가 이제 서포트할 역-, 역량이 된다 하시면 진짜 어렸을 때부터 해야 돼요. 미술도. 그래서 뭐 놀이를 통한 미술, 퍼포먼스든 뭐 영어 미술이든 심리 미술, 성향 미술 온갖 거 많잖아. 다 시켜보는 거야. 음. 다 시켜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아이의 성향이나 기질 이런 것들이 파악이 다 끝났다. 얘는 안 보고 그리는 건 때려 죽여도 싫어해요. 얘는 그냥 뭘 보고 그리는 걸 좋아해. 반대로 얘는 물감을 너무 싫어해. 뭐 찍어 바르고 하는 걸 너무 싫어해. 얘는 그냥 건식 재료를 좋아해. 또 얘는 보고 그리는 건 딱 질색이야. 질색 팔색이야. 지 멋대로 그리는 걸 좋아해. 근데 지 멋대로 그려서는 예고를 갈 수 있나? 예중을 갈 수 있나? 못 가지. 다 입시가 과목이 기본기를 테스트한 건데. 그래서 어, 입시에 성향이 맞는 친구들은 그 보고 그리는 걸 좋아하는 거야. 파떼기 그리고 의자 뒤집어 놓고 그리고 유리병 그리고. 그거 싫어하는 애들은 예중을 일단 붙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보고 그리고 그 어떤 대상을 모방하고 재현하고 그 평면 속에서 느껴지는 그 환영, 거기에 어떤 재미를 느끼고 성취를 느끼고 희열을 느낀다면 그 친구는 음, 그 전통 클래식한, 어, 고전주의적인 어떤 작품에 코드가 맞는 거죠. 근데 이, 우리 아이는 막 해체주의자야, 구조주의자야, 미니멀리스트야, 개념, 개념적인 아이야. 머리 똑똑해. 말로 이렇게 막 뭔가를 표현하는 걸 되게 좋아해. 뭐 그림도 막 예쁘게 그린다기보다는 지 멋대로 막 낙서하고 이런 걸 좋아한단 말이야. 그럼 걔는 예중 입시 안 맞는 거지. 근데 시키고 싶어. 그럼 이제 암기로 그리는 거지. 입실 좋은 동네, 응? 미술학원을 가서 선생님한테 그냥 부탁해서 얘 어떻게든 붙여주세요. 붙어만 가면 어떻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선생님도 시켜보니까 야, 얘, 얘 아니거든. 그래도 붙여야 돼. 응? 학원 경영을 위해선. 그럼 방법이 없어. 계속 외워서 그리는 수밖에 없어.
꼭 요런 친구들이 이제 예고에, 아, 예중에 가면 뭐, 뭐 적응을 뭐 못해서 부작용이 나. 그러면 이제, 이제 거기에 어떤 오해들이 생기는 거야. 예고, 예중을 가면 그림을 외워서 암기식으로 그려서 더 이상 뭐 디벨롭이 없다, 발전, 발전이 없어서 뭐 한계가 오고 빨리 뭐 미술에 대한 싫증을 느끼고 뭐 다양한 찬반의 어떤 오해가 여지들이 생기는 거죠. 뭐 저 같은 경우는 설치 미술이나 뭐 실험적인 현대 미술, 포스트 모더니즘 이런 전위적인 행위 예술이나 이런 거는 별로 성향이 안 맞으니까 저는 그냥 음, 지리멸렬한 진부적인 음, 고리타분한 그냥 이발소 그림, 그냥 누구나 편하게 어, 잘 그렸네, 이쁘다, 멋있네, 그럴듯하네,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전형적인 보편적인 미술, 어, 그런 거를 좋아하고 추구했기 때문에 당연히 저 같으면 우리 부모님이 좀 어렸을 때부터 예중을 보내주, 보내주셨으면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아, 이게 말할 때는 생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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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 하고 말해야 되는데 막 떠들다 보면 두서없이 막 떠들어대니. 지인 중에 딸내미가 미술을 좋아해서 고등학, 아니, 고학년, 초등학교 고학년인데 육 학년인데, 아니, 이제 뭐 일 년도 안 남았는데 이제 저기 미술 시키고 싶어 하는데 고민이 많으신 거지. 근데 이게 뭐 타인의 고민이겠냐고요. 다 우리의 고민이고. 어, 그러니까 종결을 져야지, 규정을 져야지. 예중이란 이런 애들은 꼭 가야 된다, 이런 거죠. 가끔 영재발굴단 이런 애들 보면 그림 잘 그린 애들이 많거든. 그런 애들 중에도 내가 봤을 땐, 아, 쟤는 예중 가면 안 돼. 아, 쟤는 예중 가야 돼. 이런 애들이 보여요. 걔 한참 막 상상 속으로 머릿속으로 그려지는 그런 여러 가지 이미지들을 순식간적으로 자유분방하게 펼쳐 보이는데 예고에서 걔를 감당할 수 있을까? 응?
왜냐, 예중에서는 다 학교 커리큘럼이 있고 그 커리큘럼에 맞게 수업을 일제적으로 실시하고 거기서 또 점수를 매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걔는 여기에 완전히 꽂혀가지고 매니아처럼 덕후처럼 그것만 그리는데, 예고 가면 내가 싫어하는 것도 분명히 그려야 된단 말이야. 근데 걔는 지금 한참 그 시기에 막 그거에 몰입해서 덕질을 하고 있는데 제도권 교육을 딱 시켜버린다? 형식에 맞춰서? 걔가 뭐 유연한 사고를 갖고 있고 그러면은 오히려 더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걔 작품에 훨씬 더 깊이가 생기고 다양성이 생기는 좋은 교육의 장이 될 수 있겠지만, 걔는 그냥 그, 오로지 그것만 생각해. 약간 진짜 편집증적으로 자폐처럼 그런 그림만 막 그리고 싶어해. 영원히 앞으로도. 걔는 이미 작가인데 작가를 다시 퇴행을 시켜서 기초교육을 막 시킨다? 그거는 걔한테는 좀 마이너스지 않을까. 내가 예중을 보내려면 가고 싶은 예중에 한번 가보고 학교 사이트 들어가서 커-, 그 커리큘럼도 다 보고 그 학교 생활 활동 그런 것도 실제로 예중 다니는 부모님들이나 학생들한테 다 물어보고 정말 본인이 가고 싶다 그러면 보내야지 어떻게 하겠어요. 형편이 좀 어려워도 빚을 내서라도 보내야지. 걔가 나중에 김연아처럼 한국의 스타 작가가 돼가지고 국위선양 한다고 생각해봐. 뭐 일, 이억 빚내서 한다고 해서 그게 나중에 뭐 수십억, 수백억이 돼서 보상이 될지 어떻게 알아. 일단 예중 보내놓고 아니다 싶으면 그냥 일반고 보내면 되지 뭐. 취직해라. 돈이나 벌자. 그런 거죠 뭐. 꼭 보내야 될 친구는 있다. 그거는 상업적인 그런 미술학원 가면 다 된다 그러지 다. 어, 그러지 말고 그것도 알아보고 다양한 방면으로 이렇게 사방팔방 알아봐서 너무 또 팔랑귀가 되면 안 되니까 소신 있게 선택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이, 이 예중이 좋은 게 뭐냐면 미술만 있는 게 아니고 무용, 음악, 연극 뭐 다양할 거 아니에요. 또 예고만 있는 게 아니고 같이 원 플러스 원으로 예고, 예중이 있잖아. 그러니까 선배들 보면 다들 막 이뻐, 리액션 좋아, 그리고 뭐 무용하는 동료들 보면 자세가 얼마나 아름다워. 다 그냥 걸어다니는 모델들이야, 모델들. 응? 비례 좋잖아. 두상 작고. 그 눈으로 보고 또 대학 생활의 축제 같은 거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재밌어. 나는 미술을 하지만 또 옆에서는 또 음악 소리가 들려. 또 영감이 떠오르고 리듬감이 자연히 막 몸에 흡수가 돼. 연기하는 친구들 보면 고대 그리스 원형 극장 스케네에서 그 연극 배우들이 손짓 발짓 이런 동선에 맞게 촥착 연기를 하는 그 모습을 보면 그냥 살아있는 조각상이자 모델이자 그 표본 아니겠어요? 교본. 그러니 일반 중학교 가서 뭐 게임 스마트폰 보고 어우 어울려서 뭐 노래방 가고 뭐 노, 저, 저기 뭐냐 공원이나 놀이터에서 그네 타면서 잡담하면서 막 그냥 그리고 시간 보낼 때 예중 생각해봐. 얼마나 판타스틱해. 환상적이야. 예술을 좋아하는데 그 예술의 바다에 내 아이를 풍덩 집어 던진다고 생각해봐. 얼마나 자유롭게 유영하면서 행복해하겠어. 그러니까 그게 내 전공뿐 아니라 다른 전공의 그 여러 가지 그 예술적인 종합 예술이잖아요. 그게 이제 간접적으로 경험이 되니까 이게 나중에 이제 그림을 그릴 때도 붓터치에서도 손에 어떤 데생할 때 연필 선에서도 그 리듬감, 강약, 기승전결 다 이제 표출이 되는 거지. 오, 생각만 해도 너무 행복하네. 그 집 근처에 예고가 있어. 우리 아이가 뭐 미술에 관심이 있어. 무조건 보내야 되는 거야. 집 가까운 게 얼마나 좋아. 강북에 사는 애들은 광진구, 분당, 서울예고 근처, 성북동, 하, 그런데 가야 돼. 이사 가야 돼. 아, 부러워. 하여튼 그런 친구들도 어, 타인들이 지니지 못한 어떤 특별한 혜택 있으니까 감사함을 좀 지니고 열심히 그림 그리고 공부해서 우리나라의 어떤 훌륭한 예술 발전에 이바지하는 인재들이, 엘리트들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또 일반 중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또 그런 학생들이 먼저 선두에 서서 펠로톤의 선두에 서서 breakout peloton을 찢으면서 먼저 출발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아마추어 같은 동호인들이나 뒤늦게 미술을 시작하는 일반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도 예고, 예중 이렇게 전시를 하면 가서 이제 작품 전시도 좀 보고 좀 배우고 해서 이렇게 서로 선순환이 되고 선의의 경쟁이 돼서 서로 발전하고 하면은 당연히 그 예중 학생들도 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예요. 야, 우리 예중 왔는데 우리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일반 중학교 애들도 야, 우리 못지않게 일, 이 년만 실기해도 야, 다 따라잡히겠다. 야, 우리도 분발해서 열심히 하자. 이러면 뭐 얼마나 건전합니까? 바람직하지. 하여튼 이 곰손 아트에서도 미술을 전공을 하게 될 학생이 뭐 스무 명 중에 한 명, 뭐 열 명 중에 한 명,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지만, 아, 진짜 좀 걱정돼 좀. 나는 별로 미술 시키고 싶지 않은데 내가 수업을 재밌게 하고 열심히 해서 학생들이 막 그림 실력이 좋아져. 근데 선생님의 영향으로 나도 선생님처럼 막 조소과 가고 싶어요. 어? 아니면 뭐 화가 되고 싶어요. 미술 선생님 되고 싶어요. 아, 이러면 아주 부담될 것 같아. <laughs> 어씨, 내가 책임져야 되나? 어, 그래서 좀 걱정됩니다. 그러면은 갑자기 예술중학교에 지원하고 싶어요. 그래? 그러면 선생님이 괜찮은 미술학원 한번 소개시켜 줄게요. 싫은데요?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어요. 선생님이 가르쳐 주세요. 이러면, 야, 선생님은 예중 입시는 안 해봤는데? 아, 선생님, 그래도 선생님한테 배우고 싶어요. 막 고집한다 그러면. 그럼 어떻게 그러면? 아, 좀 약간 좀 걱정돼요. 행복한 고민? 일어나지도 않을 걱정을 내가 사서 걱정하는 건가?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열심히 분석을 좀 하고, 어, 예중 입시에 대해서 저도 지금 착실하게 실기를 연마를 해서 저도 한번 맨 땅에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그 마음으로, 음, 선연습부터 파떼기 그리고 물병 그리고 노끈 그리고 북어 그리고 정물 소묘, 정물 수채화, 그리고 또 이제 미술대회도 수시로 내보내야 되고 부담이 많아요. 근데 제 특기가 또 짧은 시간에 실기를 왕창 끌어올리는 저기 조련사 아닙니까? 조련사. 음, 스파르타식으로 가스라이팅 엄청 하면서 넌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네가 대학을 가려면 이걸 해내야 돼. 막 이러면서 음, 완전히 그냥 조련을 하는 거지. 하여튼 어린 나이부터 점점 학생들의 부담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또 때로는 누군가한테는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조기 영재 교육, 예술중학교. 행복해요. 상상만 해도. 지금 한참 입시 결과 발표나고 대입도 그렇고 그러는데 혹시 예술중학교에 지원해서 떨어진 학생들도 좌절하지 말고 이건 시작에 불과한 거지 음, 절대 자신을 비하하거나 막 이렇게 우울해하거나 그러지 말고 꼭 다시 연필을 잡고 팔레트를 열어서 무던하게 길게 보고 열심히 그림을 그립시다. 음, 이제 시작에 불과한 거니까. 화이팅!